밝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얼마나 신뢰했느냐. 참 순교자들은 대단했죠. 모든 재산을 다 약탈당하고, 모든 시민권들을 다 빼앗기고, 모든 저택들을 다 몰수당하고, 아내도 빼앗기고, 사랑하는 자식마저 죽음에 내어놓고, 자신의 목숨마저 이제 간당간당한 그 찰나에 너는 과연 누구를 신뢰하느냐? 너의 하나님은 어디에 있느냐? 이교도들이 그렇게 물었잖아요. 로마 가톨릭 사제들이 십자가를 들고 개종해라. 너의 신은 죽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울부짖었을 거예요. 내 하나님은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이 순간에도 살아계시나요? 아마 그렇게 울부짖으면서 자신의 믿음을 버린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많았을 거예요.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어떤 사람이 고백했는데, 그 독일 게슈타포 군인들이 아이들이 뭘 훔쳤다 그래가지고 그 아이들 5명을 교수형에 처하는데 모든 수용소에 있는 부모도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다 나와서 그걸 지켜보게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아이들은 7살, 8살, 10살 이런 밖에 안 되는 애들 교수형에 처하는 거예요. 유태인들은 사람 취급을 못 받았어요. 짐승만도 못했어요. 그런데 교수형을 처하면 어른들은 이게 딱 갈고리가 끌려가서 금방 죽어요. 바둥바둥. 그런데 그 5살 아이는 키가 작으니까 이게 제대로 걸리지 않아가지고 거기서 막 바둥바둥바둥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야, 그거를 바라보는 유태인 그 부모들과 그 유태인들이 그렇게 누군가가 뒤에서 이렇게 얘기했다잖아요. 도대체 이 시간, 이 현장에 우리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우리의 믿음은 바로 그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고 영원한 심판장이신 것을 우리는 믿어 의심치를 말아야 됩니다. 히틀러는 지금 어디가 있을까? 김정일은 어디가 있고 이 역사 속에 죽어갔던 죽은 수많은 죄인들, 악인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박해자들, 그들이 과연 죽었을까요? 안 죽었어요. 더 생생한 의식을 가지고 지옥에서 죄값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심판. 그거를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운동장에 100m 길이의 그 줄다리기 밧줄이 쫙 땅에 깔려 있어요. 우리의 인생을 비유하자면 우리는 그 100m짜리 밧줄에 만약 예를 들어서 1cm가 우리의 지상의 삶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100m와. 그런데 그것보다 더 영원한 길이 속에 우리는 그 1cm의 삶을 우리의 지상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것이에요. 잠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주시기 위해서 그 잠깐 동안 사는 그런 인생의 삶의 길이 가운데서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은 너무 바쁘십니다. 빨리 깨우치고 빨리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쉼 없이 우리에게 연단하시고 테스트하고 우리에게 유익한 시험을 계속 놓습니다. 우리 자신을 알고 우리의 믿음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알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알고 우리가 그 영원한 길이에 대한 소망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를 하나님은 우리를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 앞에 놓게 만드시는 것이에요. 우리를 알게 하시는 것이에요. 우리 자신도 알게 하고 우리 자신 속에 숨어있는 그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뢰를 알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나를 가장 사랑할까요? 여러분들을 누가 제일 사랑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를 누가 제일 사랑할까? 내 아내인가? 내 남편인가? 아니면 우리 부모님이신가? 내 친구인가? 생각해 보셨어요? 또 반대로 나는 누구를 가장 사랑할까요? 나는 누구를 가장 사랑할까요? 여러분 인생 속에서 하나님 빼고 여러분 누구를 가장 사랑하세요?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고 내가 가장 사랑해 줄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누가 어떤 고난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제일 연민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내가 가장 어려울 때 나를 가장 불쌍히 여겨줄 사람, 동정해 줄 사람이 또 누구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까지 내 곁에 남아있을 사람입니다. 그렇죠? 마지막까지 내 곁에 남아있을 사람이 가장 나를 사랑하고 가장 나를 동정하고, 그렇지 않겠어요? 제가 병원에서 보니까요, 어머니가 자주 아프셨거든요. 병원에 이렇게 거기서 자면서 이렇게 병간호를 하다 보면 이렇게 병실에 찾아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뭐 가족도 찾아오고 혈족도 다 찾아와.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잠깐 있다 가요. 뭐 2시간 있다 가고, 뭐 조금 뭐 하루 반나절 있다 가고, 또 좀 길면 하루 정도 있다가. 그런데 맨날 며칠을 떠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저 사람이 저 환자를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요양보호사 말고, <laughs> 요양보호사는 돈을 주니까, 그 사람은 돈을 주니까 있어야 되잖아. 사랑이 아니야, 그건. 아, 힘들어. 가, 가, 먼저 가. 내가 여기 있을게. 아, 피곤하지? 그래, 가, 가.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제일 사랑하는 사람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매일 보니까 뭐 지겹고, 그냥 뭐 지루하고, 뭐 싫증나고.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마지막까지 남아줄 사람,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최고 귀한 사람이에요. 최고 귀한 사람. 그래서 그런 자리를 통해서 부부애가 더 애틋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오랜, 오랜 그런 그 자신의 그런 병고 속에서 내 넷째 아들, 넷째 딸, 알잖아. 그때 아는 거야. 우리 아내, 그래도 내 아내, 그래도 내 남편, 그래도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알게 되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일꾼일까요? 조금 어려움이 있으면 관둬버려요. 다른 사람이 믿음이 떨어져 버리니까 나도 뭐든 떨어버리고. 그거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었지. 끝까지 인내하며 견디는 사람. 사랑하기 때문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어느 순간에 잘 알 수 있을까요? 원수들이 나를 가장 지독하게 괴롭힐 때, 환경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어떤 일을 통해서 힘들게 할 때, 그래, 나는 이런 인간이었구나, 나는 이런 죄인이었구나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주님은 비로소 나를 알게 하셨군요. 나의 영적 수준을 알게 하셨군요. 내가 영적으로 굉장히 장성한 줄 알았는데 나는 여전히 어리고 철부진 그런 못난 그런 죄인이었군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를 더 가르쳐 주십시오. 나를 더 책망해 주시고 나에게 더 깨우침을 허락해 주십시오. 진정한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한계는 여기까지군요. 내 믿음의 인내와 참음의 수준을 하나님께서는 그 시험을 통해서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시험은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는 주님의 손길인 것입니다. 나를 알게 하고 또 하나님을 더 잘 알게 하는 그런 시간인 것입니다. 성경에 계속 반복되는 명령 하나가 있는데, 주 너의 하나님을 알라. 주 너의 하나님을 알라. 주를 알라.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촉구이고 권고이고 당부인 것입니다. 신명기 7장 9절에 그러므로 주 너의 하나님을 알라. 그분이 한 분 하나님이시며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언약과 자비를 1000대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리라. 그 하나님을 알라. 역대상 28장 9절에서는 다윗은 그의 말년에 유언으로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라. 이 애비의 하나님을 알아야 돼. 근데 사실은 솔로몬은 잘 몰랐죠. 말년에 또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 말년에 깨달아서 그 잠언을 지으면서 내 아들에게 주의 훈계와 명령들을 가르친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인간에게 참 중요한 것이다. 모든 지식의 시작이다. 하나님을 알으라, 하나님을 알으라, 하나님을 알으라. 마지막 당부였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는 영생은 이것이니 곧 사람들이 유일하시고 참 하나님이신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누리시는 영원한 생명을 알 수 있는 방법은 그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인간을 연구하기 위해서 학문을 연구합니다. 인간을 연구해서 수많은 심리학도 연구하고 철학도 배우고 인문학도 보여주고 인류 역사를 통해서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알고 여러 가지 테스트와 여러 가지 그런 학문을 통해서 이념 교육을 통해서 인간을 연구하기 위해서 시간을 씁니다. 평생을 쓰죠. 인류가 남긴 연구의 모든 결과라도 여전히 자기 자신을 모른 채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라며 그렇게 죽어갈 것입니다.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나를 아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혈과 육의 전쟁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인도하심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을 통해서 인간의 잔인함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사실 전쟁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전쟁의 역사를 배워야 돼요. 전쟁의 역사. 그러니까 전쟁을 자꾸 잊으려고 그러는 거는 마귀가 하는 말이에요. 이 세상의 어떤 그런 교육이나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아, 왜 자꾸 전쟁 얘기하냐 이거야. 전쟁을 모르면 인간을 몰라요. 인간의 광기, 인간의 광기, 그 미친 야욕, 미친 야욕을 통해서 사람을 어떻게 사람을 멸절하는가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요? 인간의 그런 죄성이 전쟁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십자군 전쟁? 1차 십자군 전쟁은 그야말로 지옥이었어요. 완전히 이 예루살렘 거리가 다 피로 적셔질 정도였어요. 이교도가 뭐가 없어요. 얼마나 많은 유대교 십자군들이 심지어는 애기까지 잡아먹고 그런 살육과 도륙을 한 종교적 광기에 유럽에 얼마나 많은 전쟁이 있었습니까? 그 전쟁의 때마다 인간이 누구인가를 하나님 보여주신 거예요. 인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없는 인류의 역사, 하나님 없는 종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기독교. 여러분, 기독교라고 그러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기독교가. 교회가 하나님 알 것 같아요? 교회가 하나님을 더 몰라요. 오히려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요. 하나님을 악용해서 사람들의 모든 것을 다 뺏겨 먹습니다. 돈과 열정과 젊음과 호주머니를 전부 다 강탈하는 종교적 사기꾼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왜 돈이 필요해요? 하나님 돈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돈을 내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증명할 수 있어요? 돈 이상으로 하나님께 드릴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면 돈 이상의 것을 드린다. 돈, 돈, 돈. 하나님 없는 종교예요. 하나님을 모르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다 훼손시키는 거예요. 왜 킹제임스 성경 공격하는 거예요? 왜 쌍라이트를 켜고 킹제임스 성경 공격하는 거죠? 킹제임스 성경을 지키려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그 믿음의 본질이 뭐예요? 뭐 원면 비평이고 뭐고 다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키신 성경이 있다는 걸 믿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은 방해하는 거예요. 그런 성경 없어. 그런 성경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들이야. 하나님은 너처럼 그렇게 전지전능 생각만큼 그렇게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아니야. 그런 사람들이 킹제임스 성경을 공격하는 거예요. 다른 말씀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다른 거 다 떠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성경도 이거는 확신하지 못하는 성경입니다. 그게 로마 카톨릭주의 사상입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그런 인간들인 것입니다. 마귀의 종들인 것입니다. 하나님 절대 몰라요. 교회라고 하나님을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얼마만큼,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았다고 생각해요. 나 얼마만큼 깊이 그분을 알고 계십니까? 그분이 얼마나 여러분들을 사랑하는지를 그 깊이를 알고 계세요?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하나님과 얼마만큼 대화하고 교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몰라요. 성경을 왜 읽나요? 왜 기도를 하죠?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 찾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기 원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이 당하신 심판을 알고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와 자비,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영원한 세계에서의 그 복을 알기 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전쟁의 위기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무능과 약함과 한계를 보게 하신 동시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하나님의 백성 유태인들에게 너는 나를 알아라. 인간이 누군지 알아야 해요. 인간을 신뢰하지 말라. 사람을 신뢰하지 말라. 교육, 살아있는 교육을 해주신 것입니다. 율법과 계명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려주신 것입니다. 율법과 계명의 의미가 뭐죠? 율법과 계명의 의미. 마귀에게 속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면 마귀에 속지 않습니다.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마귀의 성품을 가졌기 때문에 마귀에 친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금방 돌아섭니다. 육신적 자아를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를 따라갑니다. <clears throat> 속을 수밖에 없는 어리석은 존재임을 가르쳐 주신 것이 율법과 계명이었습니다. 율법과 계명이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서 심판과 징계로부터 그들을 지켜주는 하나님의 안전한 법이었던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귀에게 속았습니다. 그것은 율법을 어긴 것입니다. 계명을 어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에서 떠나자마자 그들은 마귀의 손에 그들의 모든 주도권이 주도권을 빼앗겨버린 것입니다. 속지 말라. 성경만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알려주시며 비로소 나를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고 숨쉬고 있는지를 일깨워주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 하나님을 아셔야 됩니다. 짐승보다도 못한 인간. 하나님을 떠나면 짐승보다도 못한 야수가 됩니다. 히틀러는 원래 짐승 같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지. 우리와 똑같은 기질을 가졌지. 히틀러의 기질이, 제가 기질 테스트 때 보니까요, 제가 히틀러의 유형이에요. <laughs> 제가 깜짝 놀랐어요. 에? 히틀러 유형이라고. 나도 뭐야? 히틀러처럼 될 수 있다. 진짜 내가 내 자신을 보니까요, 그렇더라고요. 소스라치게 놀란 거예요. 내 안에 그런 것들이, 그런 씨가 다, 여러분들이 그 안에 씨 속에, 그 잔재되어 있는 그 속에 인간이 나올 수 있는 모든 광기와 죄악과 부패함과 가증스러움과 비열함과, 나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영원한 죄인이었구나. 오 주님, 내가 지옥에 가는 것이 합당합니다. 비로소 나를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로소 나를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의 그런 십자가의 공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비로소 알게 되는 거죠. 영원히 지워질 수 없는 그 죄값을 주님은 십자가에서 다 그 무게를 감당하시고 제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것이에요. 용서. 비로소 용서를 한 거죠. 아, 나 너 용서 못해. 다른 건 다 못해도 그 용서 못하겠어. 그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말한 거 용서 못하겠어. 인간이 천하가 공분할 그 죄악도 주님은 다 용서해 주신 거예요. 야, 주님, 우리가 그럴 거예요. 아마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인간이 용서해 놓은 그 죄목들을 다 우리가 얘기를 하면은 받아들일 수 없는 용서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저는 그렇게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것까지 주님은 용서하셨어. 이 지상의 인류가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그 죄도 주님은 그 십자가에서 오 아버지여, 그들이 하는 일을 그들이 모르나이다. 저들을 용서해 주소서. 그게 십자가의 용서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깊이입니다. 그 용서의 깊이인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가는 거죠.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도 믿음도 소망도 가질 수 없는 존재이지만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자애로우심을 알 때 비로소 우리는 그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행하게 되는 존재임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할 능력이 없어요, 사실. 사랑할 능력이 없어. 네. 그 사랑은 charity라고 그래가지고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인간은 조건이 있는 사랑은 다 할 수 있어요, 사실은. 나한테 이게 되거든. 내가 좋아하니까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그 사랑이 아니에요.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무조건적인 주님의 용서. 무조건 주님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덜렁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분이 이 인류를 위한, 인류를 향하신 이 혐오스러운 이 버러지 맡은 인간, 이 잔인한, 이 광기 어린 죄악의 도가니 속에 사는 이 바퀴벌레도 못하고, 응? 버러지보다도 못한 그런 죄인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셨어요. 자신의 아들 십자가에 죽게 하신 거죠. 하나님 사랑 알았다. 그 사랑을 할 때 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그였구나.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대를 하지 마십시오. 사랑도 이해도 믿음도 구걸할 필요 없어요. 왜 구걸해요, 그거를? 내가 하나님 사랑 알면 그것이 전부예요. 그걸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우리의 기쁨이라는 것은 형제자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을 보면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형제자매의 모습 속에 있는 주님의 형상, 그 형상으로 매일 다듬어지고 자신을 내려놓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서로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뭐 나에게 잘해주고 내가 기대할 만한 일을 해서가 아니라, 야, 저 형제가 저렇게 변화되어 가는 거야. 저런 거를 형제가 알았구나. 얼마나 기쁩니까? 기쁘지 않아요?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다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 각자의 믿음의 정체를 입증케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적인 손길임을 여러분 늘 기억하시면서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508장 보시겠습니다.